사실과 자유의 가치를 추구하는 이승만티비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이영훈의 역사비평의 제목은 나는 뉴라이트로소이다 입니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 가을 국정감사장에서 당신은 뉴라이트입니까? 라는 질문이 야당 민주당 의원들에 의해서 정부 요인을 상대로 몇 차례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이 보여드리는 화면은 민주당의 최민희 의원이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을 상대로 해서 일본군 위안부가 강제 연행되었습니까? 자발적으로 갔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이진숙 위원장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할 수 없다고 하니까 당신 뉴라이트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그 장면입니다. 뉴라이트세요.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강제 연행되었다고 대답을 하지 않으면은 그 뉴라이트가 되는 겁니다. 친일파가 되는 겁니다. 뉴라이트고 친일파라는 통념이 여기에 전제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질문은 여러 차례 뭐 신영대 의원이 한덕수 국무총리를 상대로 해서 질문을 하다가 마음에 안 드는 대답이 나오니까 뉴라이트세요? 송옥주 의원이 신원식 국방부 장관을 상대로 해서도 뉴라이트세요? 윤건영 의원이 김태효 대통령실 뭐 안보보좌관을 상대로 해서도 뉴라이트십니까? 뭐 이렇게 이제 상대방의 역사관을 물으면서 그것은 친일파일 수 있다라는 그 경고가 되는 그런 셈입니다. 어, 이러한 것이 작년 가을 그 국정감사장에서 있었는데 실제로는 그보다 좀 앞서서 작년 여름에 민족문제연구소가 역사 관련 기관에 뉴라이트 인사들이 기관장으로 배치되었다 하면서 성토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민족문제연구소가 어떠한 것이냐? 저는 만약에 이 대한민국이 망한다면은 후대 역사가들은 망국의 씨앗이 이 민족문제연구소에서부터 출발했다, 그렇게 이야기해도 좋을 정도로 아주 역사적으로 그 해악이 큰 그 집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이승만 대통령을 친일파로 규정했어요. 그 유명한 백년전쟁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승만을 반민족 친일 세력이고 그는 양복을 입고 독립운동한다시고 호텔을 다니면서 젊은 여성을 끼고 노는 파렴치한으로 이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묘사를 하고서도 대법원에서 무죄를 받았죠. 대법원이나 이 문제연구소는 이승만을 친일파로 파렴치한으로 규정해도 좋다고 했습니다. 뭐 대법원을 별도로 치고 이 민족문제연구소가 그러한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전국의 각급 학교에 보급을 했어요. 전국의 수만 명의 회원들을 통해서 저 전 국민들에게 보급을 하고요. 친일 인명사전을 제작했죠. 우리의 건국 세력을 친일파로 몰았습니다. 그 연구소가 독립기념관이나 한국학중앙연구원이나 국사편찬위원회나 동북아 문제연구소의 기관장들이 임기가 다해서 교체될 때 몇 분들이 거기에 임명이 되었는데 뉴라이트가 배치되었다고 공격을 했습니다. 이후에 광복회와 그리고 민주당 의원이 일제히 보조를 맞춰서 정부의 요인들을 뉴라이트 세요라고 공격을 하는 그러한 그 일들 여러분 잘 기억하실 겁니다. 그 국정감사장에서 새로 취임한 삼 대 연구기관장들이 상당한 곤욕을 치렀습니다. 이것은 제이티비씨 화면을 스캔한 것입니다. 뉴라이트 극우, 이 화전에 나오는 사람들은 다 유명한 나름의 일가를 이룬 학자들입니다. 한국 김낙년 교수, 허동현 교수, 박지향 교수, 이 사람들을 전부 극우로 몹니다. 극우로 몰고 국정감사장에서 정부가 어, 국회가 그 재정권을 갖고 있던 빌미로 해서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해서 그 곤욕을 치르게 만들었습니다. 김낙년 교수를 보고는 일제시대에 일본으로 그 쌀이 넘어간 것이 수출이냐 수탈이냐, 초등학생도 할 수 없는 유치한 질문을 탈레반과 같죠. 수출이라고 하니까 맹 공격을 했습니다. 박지향 교수는 취임하기 전에 천구백사십 년대의 영국 문화는 한국은 아직도 거기에 도달해 있지 못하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한국의 정신문화가 어떤 것입니까? 사회학자들이 내놓은 결론들이 있습니다. 유교적, 종교적 전통에서 근대적 개인주의는 성립하지 못하고 세속주의, 물질주의, 현세주의, 관료주의, 집단주의, 뭐 연고주의, 서열주의 이런 것이 횡행하고 있다. 정설 아닙니까? 조금이라도 한국 문화에 대해서 성찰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어떻게 해서 그 개인주의 문화를 오래전부터 성숙시키면서 세계 최초로 산업혁명을 일으킨 그 영국의 문화에 우리가 도달하고 있지 못하고 했을 때 그게 어떻게 반박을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이렇게 곤욕을 치르는 가운데 이 삼 대 연구위원장이 각 기관에 취임했습니다만은 제가 어느 한국학중앙연구원의 소식은 가끔 듣습니다만은 워낙 기존의 민중 민족주의 역사학에 훈련된 사람들이 강하게 틀을 잡고 있는 통에 아무런 역할도 하고 있지 못하는 그와 같은 그 현실이라고 듣고 있습니다. 어, 지난 연말인가요? 윤석열 대통령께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뉴라이트가 무엇인가? 드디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그 역사관을 묻는 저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윤석열 대통령은 뉴라이트가 뭔지 모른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한 연설 발언을 보면은 다 뉴라이트와 같은데 대통령은 뉴라이트가 뭔지 모른다고 하니까 이 화면에서 보다시피 참 놀라운 말이다 그렇습니다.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죠. 뉴라이트적인 역사관에 입각해서 연설을 할 때마다 자유를 이야기하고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이야기해온 사람이 막상 당신은 뉴라이트 역사관이 아닌가 물을 때 나는 그것이 무엇이 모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뉴라이트 역사관이 뭡니까? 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기본 질서로 지향하면서 성립했고 그것은 역사의 올바른 선택이었기 때문에 이후 큰 성취를 이루었다. 대한민국은 한국사의 역사적 정통성을 세계사적 보편성을 계승하고 있다. 그게 뉴라이트 역사관 아니에요. 대통령은 마땅히 나는 그러한 역사관을 갖고 있고 뉴라이트 역사관이 뭔지 잘 모르지만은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러한 역사관인 것 같다. 그러한 한에서 나는 그것에 대해서 찬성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마땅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뉴라이트가 아닙니까? 물었을 때 나는 모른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친일파가 아니다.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한국의 지식인과 정치인들의 비겁함이 있는 것입니다. 뉴라이트이세요? 물을 때 나는 뉴라이트로소이다. 대한민국은 한국사의 역사적 정통성과 세계사적 보편성을 지닌 그와 같은 나라로 성립했고 이후 그로 인해서 큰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이 차 대전 이후에 성립한 약 한 백오십여 신생국 가운데 유일하게 경제발전과 민주주의를 그런대로 성립시킨 몇 안 되는 나라에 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죠. 그게 뉴라이트 역사관입니다. 정치계에는, 사회계에는, 문화계에는 이 역사관을 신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당연히 그들을 발탁해서 주변에 두고, 그리고 그러한 방향의 이론적인 정리, 확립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알리고 교육하고 또 국민의힘당도 어, 그러한 이념적 정당으로 바꾸도록 노력을 했어야 되죠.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뉴라이트가 뭔지 모른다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드디어 지난 탄핵 정국 때 뉴라이트는 친일이고 극우고 내란 세력이다라는 프레임이 대선 정국에 이르기까지 관철했습니다. 보이는 전광훈, 오른쪽에는 김문수, 복판인 윤석열, 이 세 사람은 서로 개인적으로 서로 잘 알지도 못하고 이 세 사람이 한꺼번에 자리에 앉은 적도 없는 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을 묶어가지고 아스팔트 보수, 태극기 세력, 그리고 윤석열, 그리고 김문수, 이 다 뉴라이트다. 다시 말해서 친일이다. 그리고 극우 세력이다. 나아가서 내란 세력이다. 이들을 타도해야 된다. 척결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제가 지난 강의 때 에, 말씀드렸습니다만 호사카 유지라는 어떤 그 일본인 출신을 위원장으로 하는 뉴라이트 척결위원회가 지난 대선 정국 때 뉴라이트 세력을 척결해야 되고 방치하면은 제이의 내란이 발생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 바로 이 한국의 지식인 정치인들이 질문을 받을 때 방어적으로 회피해온 그 당연한 결과에 오늘날의 그 비극적인 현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떳떳하게 나는 뉴라이트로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뉴라이트 운동에 참가했습니다. 뉴라이트 운동을 잠시 회고를 하면요. 뉴라이트 운동은 아마 이천사 년경부터 출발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요. 이 출발한 배경에는 종북적인 북한의 김일성 체제에 대한 비판의식을 결여한, 북한은 나름대로 한국사의 정통을 계승하고 있다고 평가하는 그러한 민중민족주의 역사관이 지나치게 판로를 한 데 따른 어떤 국가적, 국민적 위기감이 이 뉴라이트 운동의 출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잠시 이천삼 년부터 보급된 그 한국 근현대사 교과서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이천삼 년도에 제칠 차 교육과정에 따라서 고등학교 한국 근현대사라는 그 역사책이 보급이 되었습니다. 이 보여드리는 것은 그 유명한 금성사 판 한국 근현대사 교과서입니다만은 그게 뭐라고 적혀 있는지 여러분 보십시오. 연합군이 승리한 결과로 광복이 이루어진 것은, 우리가 일제로부터 해방된 것은 우리 민족 스스로 원하는 방향으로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는 데 장애가 되었다. 미국에 의해서 우리가 일제로부터 해방된 것은 우리 민족 스스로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는 데 장애가 되었다. 금인정 교과서가 이렇게 쓰고 있는 겁니다. 이천삼 년도에. 그리고 대한민국의 성립과 관련해서는 통일정부의 건설을 바라는 국민적 열망과 여러 정치 세력의 반대 속에서 사십팔 년 오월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세우기 위한 총선거가 실시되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에 대한민국의 수립을 위한 총선거는 국민적 열망과 여러 정치 세력의 반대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이런 교과서가 보급이 됐어요. 저도 이 교과서에 충격을 받아서 뉴라이트 운동에 참가하기 시작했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저는 저 연구실 밖에 나와본 적은 없고 사회적 발언도 한 적도 없습니다. 이런 교과서가 제가 대학교 천구백칠십 년 초에 학생운동하면서 모여서 선배들로부터 교육받은 그, 그러한 역사관입니다. 그러한 역사관이 떳떳하게 교과서로 집필되어서 전 국민들에게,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교육이 될 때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그러한 국가 정체성에 대한 위기감이 뉴라이트 운동을 출발시켰다. 그래서 화면에서 지금 제시한 대로 이천사 년에 자유주의 연대가 발족하고 이것이 뉴라이트 재단 그리고 시대정신으로 이렇게 이행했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뉴라이트 전국연합이 성립하고요. 같은 해에 교과서 포럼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팔 년에 대한교과서 한국근현대사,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고등학교 검인정 교과서의 대안으로서 이 교과서 포럼이 한국근현대사를 집필했고요. 그 다음에 같은 시기에 해에 자유주의 교육운동연합이 이루어지고 또 뉴라이트 네트워크, 그 다음에 한국현대사학회, 이 한국현대사학회가 검인정 교과서를 집필을 했는데 교학사 교과서입니다만은 완전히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뉴라이트 운동이라고 보기 좀 힘듭니다만은 가장 뭐 이천이 년에 바른사회 시민회의가 성립했는데, 이렇게 대한민국은 그 성립에 있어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국가 정체성으로 한 하였기에 세계적 보편성을 담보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한국사회의 정통적 발전을 개성하고 있다 하는 그 역사관을 공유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 당시 김대중 그리고 노무현 정부로 이어지는 친북, 민중, 민족주의 이 정치관과 역사학을 갖고 있는 당시 집권 세력에 저항하는 시민운동으로서 이 뉴라이트 운동이 성립했다. 그렇지만은 하나같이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 하나하나에 대해서 제가 지금 다 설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자유주의연대, 뉴라이트 재단, 시대정신 지금 해체되고 없습니다. 뉴라이트 전국연합은 이명박 씨를 대통령으로 옹립하기 위한 선거운동 조직으로 성립했는데 이명박 대통령의 대통령 당선과 더불어 해산했고요. 교과서 포럼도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 완전히 해산된 상태입니다. 자유주의 교육운동연합, 뉴라이트 네트워크, 한국현대사학회 다 실패를 해서 해체되거나 활동 중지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었는가? 왜 그렇게 되었는가? 그 정당한 역사관, 정당한 정치적 이념의 운동이었건만, 그렇게 시작했건만 왜 이것이 성공하지 못하고 하나같이 예외 없이 다 해체되거나 중단되고 말한 가운데 이제는 당신 뉴라이트세요라고 물으면은 아닙니다. 나는 그렇게 그런 활동을 한 적은 없습니다. 뭐 내가 거기에 활동에 참가한 것은 다른 의도였습니다. 이렇게 변명하기에 바쁩니다. 나는 뉴라이트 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 저는 뉴라이트 운동에 참가한 사람으로서 그 단체의 하나인 조금 전에 소개한 이 교과서 포럼에 대해서 이 쓰라린 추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교과서 포럼은 이천오 년에 결성이 되는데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역사관으로서는 얼토당토않는 대한민국, 미국에서 해방된 것은 우리 민족의 나아갈 길에 방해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교과서가 쓰여지고 있는 것에 반발을 해서 자유주의 역사관에 입각해서 우리 근현대사를 새롭게 해석해보자 이렇게 출발한 게 교과서 포럼이죠. 이천오 년에 결성되었는데 저는 거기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 해에 그 당시에 상임대표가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국민윤리과의 그 박여종 교수가 저를 공동대표로 초빙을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렇지 않아도 많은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던 차에 참가했습니다. 충남대 사학과의 차상철 교수와 같이 공동대표, 상임대표는 박여종 교수. 그리고 저는 기왕에 참가한 이상 역할을 해야 되겠다 해서 대안교과서를 출간하자 제안하고, 그렇게 해서 교과서 포럼 이름으로 이 책을 이천팔 년에 한국 근현대사 대안교과서를 출간을 했습니다. 아, 이 책은 대안교과서 포럼 이름으로 나왔지만 삼분의 이 이상은 제가 아, 저 개인적으로 집필을 하다시피 한 것인데요. 저는 거기서 이 근현대사라는 것은 결국 개항기 이후부터인데 이 일제시대를, 그 시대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아주 고민을 하면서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일제의 한국 지배는 한국인의 정치적 권리를 부정한 폭력적, 억압적 체제였다. 국내외의 한국인들은 불굴의 투쟁으로 독립의 권리를 끝내 쟁취하였다. 그 시기는 억압과 투쟁의 역사만은 아니었다. 근대 문명을 학습하고 실천함으로써 근대 국민국가를 세울 수 있는 사회적 능력이 두텁게 축적되는 시기이기도 하였다.
일제 억압과 차별에 맞서서 투쟁했고 그 결과 우리가 독립을 했다. 그러나 단순한 투쟁의 역사만은 아니고 근대 문명을 학습함으로써 새로운 근대 국가를 세우고 유지하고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적 능력을 축적하는 시기였다. 저는 이 말이 지금도 생각해도 어디 한 군데 고칠 데가 없는 정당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이나 일본에 가면은 한국사 연구자들이 대부분 이와 같은 어떤 그 사관을 갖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에 있는 카타 에카트 교수. 근데 이것은 우리 국내에서는 식민지 역사가 아니라 식민지 근대화론이라고 합니다. 일제를 정당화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나오니까 당장 식민지 근대화론이다, 식민지를 정당화한다, 이렇게 이제 매도가 가해지니까 그다음부터 교과서 포럼 활동이 서서히 후퇴하기 시작합니다. 출판 기념회까지는 성대하게 잘 치렀습니다. 그런데 이후 저는 안식년 휴가를 받아서 미국에 일 년 다녀오는 사이에 교과서 포럼은 이 대안 교과서를 국민적으로 보급하기 위한 어떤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친일파라는 소리가 두려웠기 때문에 그럽니다. 여기에 한국의 자유주의 세력이 실패하는 바로 그 모든 단체에서 공동으로 관찰할 수 있는 근본 원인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 다녀온 다음에 이천십육 년 정년퇴직을 앞두고 제가 오랫동안부터 써오던 이 한국경제사 책을 집필하는데 개인적으로 몰두를 하면서 교과서 포럼의 활동에 대해서는 당분간 거리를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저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 사이 교과서 포럼 활동은 정지된 가운데 이천십일 년 십이 년 대통령 선거가 시작되자 상임대표를 맡은 사람이 선거 캠프에 참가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박근혜 정부의 출범과 더불어 정부의 그 한자리를 맡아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내 오늘날까지도 그 상임대표 자리를 유지하면서 교과서 포럼 활동을 중단시키고 있습니다. 사실상 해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만든 단체니까 자기가 해체해도 좋다, 중단해도 좋다, 그와 같은 생각입니다. 명색이 자유주의를 이야기하고 하는 사람이 공과 사의 구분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전혀 훈련이 되어 있지 않은 정신적으로는 아주 퇴행적인 사람입니다. 한자리 하려고 식민지 근대화론, 식민지 정당화론이라고 욕을 먹을까봐 겁이 나가지고 활동을 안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래요. 지금까지 벌써 세월이 십 년이 지났는데도 어떠한 해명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년과 동시에 별도의 단체, 우리 이승만 학당을 만들어서 뉴라이트 역사관을 지금 전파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 뉴라이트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전통적으로는 공과 사가 구분되지 않는 그러한 행동윤리를 갖는 가운데 종족주의적 역사관의 위력 앞에서 식민지 근대화론이라는 욕을 먹을까봐 어떠한 발언도 하지 못하는 식민지 시대에 우리 선조들이 근대 문명을 학습하고 실천함으로써 그 사회적 능력을 키우는데 피나는 노력을 함으로써 이 대한민국을 만든 그 역사에 대해서는 땅의 자긍심과 발언할 용기를 갖고 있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뉴라이트 운동을 하니까 지금까지 다 실패를 해온 겁니다. 무엇보다도 한자리 해야 되겠다 하는 엽관의식, 바로 그거예요. 엽관의식과 종족주의 역사관에 대항할 용기의 결려, 바로 그것이 지금까지 뉴라이트 운동을 실패하게 만드는 겁니다. 제가 지난 강의 때 잠시 소개를 했습니다만은 지난 여름 이후에 광복회가 중심이 돼서 뉴라이트 판별 기준을 이 여덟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 모두 탈레반적인 맹목성과 종교적 맹목성과 신화성과 정오성과 그리고 비과학적 무식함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앉아서 학술적 토론의 대상이 될 수가 없는, 토론의 상대가 될 수가 없는, 만약에 이 나라에 건전한 심판의 능력이 있는 언론이나 학술단체가 있으면 조금 더 문제가 될 것이 없는 그러한 논쟁거리입니다. 식민지 시대에 쌀이 일본에 넘어간 것을 빼앗아간 것이라고요? 그런 무식한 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수출이 됐다고 하면은 뉴라이트라고 하는, 친일파다라고 하는 이 탈레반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예, 나는 뉴라이트로소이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진정한 뉴라이트가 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다음에 세 가지 자격은 갖춰야 된다. 첫째는 역사를 막 공부를 해야 됩니다. 좋은 책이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저 앞서 소개드린 대한교과서 그 책도 있고, 제가 쓴 대한민국 역사라는 책도 있고, 그 외에 이승만, 박정희에 대해서 많은 책들이 있고, 또 훌륭한 여러 가지 저, 저 근현대사에 관한 책이 있습니다. 읽고 공부를 해야 되죠. 이 앞서 여덟 가지 하나하나를 개인의 실력으로 반박을 하고 파쇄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적 능력을 역사 공부를 통해서 갖춰야 됩니다. 두 번째는 명리, 이 엽관의식으로부터 해방돼야 됩니다. 뭔가 한자리 해보겠다는 눈치를 보면서 상대방으로부터 인신공격을 안 당하려고 이렇게 몸을 사리는 거, 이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제가 교과서 포럼의 활동을 좀 그 과감하게 소개한 이유도 그 엽관의식, 명리의식이 얼마나 한 인간의 행동을, 공사를 혼동시키면서 한 단체를 비극적인 어떤 해체 상태로 이끄는가를 소개하기 위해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명리 그 욕심으로부터 해방이 돼야 됩니다. 지식인으로서 스스로 자존해야 되는 사명감을 가져야 됩니다. 내 혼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뉴라이트를 만들고, 그러기 위해서는 인신공격을 받을 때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져야 되고, 그런 용기는 사명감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러한 뉴라이트적 국민적 정신 개조, 정신 변혁이 저는 한국 선진화의 가장 중요한 요건이다. 아, 작년 여름부터 심화된 뉴라이트 공격이 결국은 저 탄핵 정국, 대선 정국의 한국 자유우파 세력의 큰 실패로 이어졌는데, 저는 바로 이 뉴라이트 운동 실패가 그 근저에 깔려있는 원인 중에 하나고, 거기에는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춘 지식인, 문화인, 자유시민의 형성이 여전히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앞으로 우리 학당이 기회가 닿으면은 전 국민을 상대로 해서 뉴라이트 정신운동을 한번 벌려볼까, 그런 생각도 사이에 하고 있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